안녕하세요. 신쌤입니다. 오늘은 개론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론이라고 하면 대학교 일 학년 때 교양 강좌로 많이 듣는 그런 강의들을 말하는데요. 어떤 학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전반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그런 요약본과 같은 강의를 개론이라고 합니다. 개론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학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흐름을 보여주는 그런 책이 되겠는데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는 개론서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내용이 수박 겉핥기 식으로밖에 될 수가 없잖아요. 그 방대한 학문을 한 권의 책에 정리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어떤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있는 생각을 하거나 그 내용과 학문과 관련해서 피부로 깊이 있게 이렇게 느끼거나 체화하거나 이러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론서가 갖고 있는 굉장히 커다란 그런 유용성이 있는데요. 음, 특히 청소년기에는 좀 더 그 유용성이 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개론서를 읽으면 단기간 안에 수많은 지식을 빨리빨리 우리가 흡수하고 많은 교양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유용성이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기에는요, 다양한 개론서를 읽으면 그 중에서 아, 나의 흥미 분야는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을 빨리 파악하고 진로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개론서 중에서 나의 흥미를 찾았다면 그 안에서 마치 이렇게 덩굴을 이렇게 꺼내듯이 예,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깊이 있는 독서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시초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개론서의 또 유용성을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른들도 사실 마찬가지인데요. 어, 나는 르네상스형 인간이다. 이런 분들은 또 개론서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깊이 있게 꼭 공부를 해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학자가 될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호기심이 많고 다양한 분야를 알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한 게 개론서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런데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개론서가 재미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개론서를, 재미있는 개론서를, 좋은 개론서를 찾아서 읽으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장점을 잘 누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개론서는요, 일단 대부분 어떤 학문에 대한 지식을 막 쏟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식이 너무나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막상 개론서를 읽고 나면은 막 뭔가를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책을 딱 덮고 나면 도대체 이 속에 뭐가 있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그 저자의 생각과 영혼입니다. 그 저자가 학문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깊이 공감을 주게 되는 경우가 바로 그 책이 우리에게 남는 경우인데요. 저는 그래서 좋은 개론서의 첫 번째 조건은 그 저자가 그 학문을 얼만큼 사랑하는가, 거기에 대한 애정이 드러나는가가 첫 번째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개론서를 읽고 나면 그 학문에 대해서 굉장히 커다란 흥미와 애정을 가지고 시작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그런 개론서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개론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야는 바로 과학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책은 나탈리 앤지어라는 분이 쓴 원더풀 사이언스라는 책입니다. 나탈리 앤지어 요분은 저널리스트예요. 과학자가 아닙니다. 어, 저는 이 사람이 과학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이 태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사람은 과학 공부를 굉장히 어릴 때부터 하면서 과학을 너무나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막상 공부를 해보니까 본인이 과학자가 될 만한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나는 과학자가 될 운명은 아니다. 하지만 나는 과학을 너무 좋아해. 그래서 이분은 어떤 길을 택했냐면 과학 저널리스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과학의 즐거움을 알리는 그런 작가가 되었는데요. 어, 저는 그런 진로를 택한 과정을 읽는 것도 굉장히 즐거웠고 이 사람 자체를 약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나는 과학과 결혼하지는 않았지만 겨-, 과학과 계속되는 연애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과학을 계속 공부한다는 것은 굉장히 행복한 일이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책의 목차 같은 거를 좀 보면 저는 목차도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로웠는데요. 첫 번째, 과학적으로 생각하기라는 챕터부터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그 옆에 달려있는 부제가 유체 이탈 체험입니다. 어떤 학문을 공부하든지 간에 굉장히 학문 자체는 관조적으로 뭔가를 바라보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학문 분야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스스로도 관조적으로 자기 자신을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 유체 이탈 체험을 굉장히 중시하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좋았고요. 예, 이 장부터 구 장까지 확률, 척도, 물리, 화학, 진화생물학, 분자생물학, 지질학, 천문학 이렇게 분야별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지루하게 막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고 유명한 과학자들과의 인터뷰, 인터뷰 내용을 가지고 흥미있게 내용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가 글을 굉장히 잘 써요. 그래서 말 자체가 말투가 굉장히 웃기고요. 그리고 좀 표현이 굉장히 많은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애정이 여기저기에 막 녹아 들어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아서 굉장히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두께는 약간 두꺼운 편이에요. 두꺼운 편이기는 해서 아, 나는 이거 다 읽을 자신이 없다 이래도 그냥 관련 있는 관심 있는 챕터만 딱 골라서 읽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 책의 수준은 음, 책을 꾸준히 읽은 분이라면 한 중학교 삼 학년 정도부터는 읽으면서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과학과 관심이, 과학을 좋아하고 과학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좀 더 먼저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을 저희 아이들이 초등학교 고학년일 때 어, 직접 읽, 읽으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소리내가지고 일부분을 좀 읽어줬는데 어, 초등학교 고학년 친구들도 굉장히 재미있게 듣더라고요. 그래서 글 자체를 쉽고 재미있게 잘 쓴 그런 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재미있게 봤던 부분은 이제 물리 부분이었는데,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이 열역학 제일 법칙 되게 좋아한다는 얘기를 좀 여러 번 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서술이 너무 좋아서 이 부분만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리 부분의 에너지 보존 법칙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은 종교적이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내세에 대해서 숭고한 위안을 안겨준다. 어렵고 외로운 밤에 자신의 죽음과 소멸의 생각이 미쳐 문득 두려움이 밀려온다면 에너지 보존 법칙을 떠올려 보라. 에너지 보존 법칙은 사실상 영원에 대한 약속이다. 우주는 닫힌 계이기 때문에 우주에 있는 전체 에너지는 보존된다. 더 만들어지지도 않지만 사라지지도 않는다. 원자 속에 들어있는 에너지, 원자들을 결합시키는 에너지는 없어지지도 사라지지도 소멸되지도 않는다. 우리를 구성하는 질량과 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바뀔 수는 있지만 언제나 이 우주에 남아 빅뱅 이후 시작된 생명과 빛의 고리를 이어나갈 것이다. 영국의 물리학자 줄이 열역학 제일 법칙에 대해 말한 것이 생각난다. 파괴되는 것도 없고 영원히 사라지는 것도 없이 많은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이 우주는 원활하고 조화롭게 가장 완벽한 균형을 유지한 채 움직이고 있다. 나는 딸이 어둠이 무섭다고 할 때마다 이 이야기를 해준다. 딸아이는 영원이라는 것을 소박하게 생각하는 모양이지만 아무튼 열역학의 기본 진리를 들을 때마다 약간의 위안을 느끼는 것 같다. 한 번은 딸아이가 어느 추운 날 아침에 학교에 가려다 말고 소파의 팔걸이에 걸터 앉아 한가로이 털을 고르고 있는 고양이 매니를 부러운 눈길로 바라보며 말했다. 내가 죽으면 내 원자들이 고양이가 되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 열역학 제일 법칙과 관련한 이런 이야기들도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음, 과학과 관련한 개론서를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세계사와 관련한 개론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개론서 이야기를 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려요.